자, 반짝반짝하는 나무가 움직이나 안 움직이나 보자.
움직여.
잠깐만 앞에 볼까요? 그래, 이거는 뭐예요?
나무 같은데.
그래, 이거 알아요, 이거?
이거요? 이거는 안 보이는데.
안녕하세요, 예빠입니다. 어제 예설이랑 예설이 건강검진을 다녀왔는데요. 전체적으로 건강은 매우 좋은데 충격적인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설이가 눈이 난시라고 하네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안과를 바로 가보라고 하더라고요. 안경 쓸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하더라고요. 아직 4살밖에 안 됐는데. 자, 어제 했던 이 결과지를 보여드리면은 이 예설이가 양쪽 눈이 있는데, 자, 왼쪽 눈은 뭐 그렇게 난시가 막 심한 건 아닌데 오른쪽 눈 같은 경우는 난시가 엄청 심하대요. 마이너스 1.5부터 난시인데 이쪽 눈은 2.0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소아과 선생님이 안과를 바로 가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바로 예설이랑 안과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예설아, 그거 빵 다 먹고 아빠랑 저기 눈 검사하러 가자.
응? 싫어.
네, 눈 건강한지 안 건강한지 검사하러 가야 돼.
싫어. 눈을 좋아하면 눈 안 닦아지.
뭐? 뭐? 뭐라고?
눈 안 닦아지.
눈을 어떻게 빼? 눈 이렇게 딱 검사하는 거야. 이제 기계로 눈 이렇게 돋보기로 이렇게 눈이 좋은지 안 좋은지 검사하는 거야.
싫어.
예설아 양말 신게. 예설아, 엄마는 언니 데리러 가야 되니까 아빠랑 눈 검사 잘 받고 와. 알았지?
싫어.
예설이가 의사 선생님만 잘 듣고 검사 잘 받으면 돼.
응.
알았지?
싫어.
눈 보기만 할 거야.
싫어.
예설아, 잘 갔다 와야 돼.
싫어.
우리 예설이 안경 쓰면 안 되는데.
안경 쓸 확률이 높대.
벌써 쓰면 안 돼.
어떡해, 애기가.
핸드폰이랑 아이패드 너무 많이 해서 그럴 수도 있어. 그냥 검사만 할 수도 있어, 오늘. 다른 거 안 할 수도 있어. 들어가. 가. 뭐 약 놓고 그리고 검사하지 않겠지?
몰라.
가.
가자, 가자.
아빠랑 타고 가. 노래 들으면서 가, 아빠랑. 최애아이 노래 틀어달라 그래. 알았지? 이따 만나. 아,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우리 예설이 기운 차려. 응.
올라가야 돼. 신발 뭐야? 왜 그걸 왜 신고 왔어? 털 신발을. 아, 진짜로 참말로 더워 그거. 이게 어떻게 안 덥나요? 그게 어떻게 안 더워요? 어딨지?
어디지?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안과. 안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디야?
접수를 여기서 하면 되나요? 네, 네. 네? 아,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거기 소아과에서 안과 가보라고 난시 때문에.
이거 검사하려면 눈에 양눈에 검사하고 오셔야 돼요. 1시 1까지 눈이 잘 안 보여요.
아, 약 놓고 2시간 정도요?
조절마비 검사라고 아이들은 할 때 시력을 조절을 해요, 아이들은.
네. 네. 네.
그래서 그걸 마비시키는 약을 놓는 거예요. 그래서 근시, 뭐 난시, 원시 이런 게 있다면 어느 정도가 있는지 그래서
네. 애들한테 해도 되는 거예요? 괜찮은 거예요?
전 대학병원에서 다.
아, 대학병원에. 저 엄마랑 잠깐 통화해서 상의해보고. 네. 큰일 났다.
나무 반짝반짝 하는지 보자. 자, 반짝반짝, 반짝반짝 하는지 보자. 자, 반짝반짝. 오, 앞에 볼까? 그렇지. 반짝반짝, 반짝반짝. 그렇지. 이쪽도. 자, 반짝반짝 하는 거 보자. 자, 반짝반짝 하는 나무가 움직이나 안 움직이나 보자.
지금
움직이는 것 같아. 잠깐만. 잘했다. 잠깐만. 자, 또 반짝반짝 하는 나무 움직이나 안 움직이나 볼까요? 잠깐만 앞에 볼까요?
언제까지?
오, 그럼 조금 거의 다 끝났어. 거의 다 끝났어. 응. 이거 무슨 그림인지 알아요?
네.
무슨 그림이에요?
비행기요.
이거는요?
나비요.
이거는요?
택배.
그래, 요거는?
물고기.
요거는 뭐예요?
자동차.
요거는요?
강아지.
요거는?
비행기 같은데.
그래. 이거는 뭐예요?
나비 같은데.
그래? 요거 알아요, 요거?
이거요? 안 보이는데.
아, 그래요. 잘했어. 이제 이쪽 눈, 여기도 아직 안 끝났어. 여기도 이쪽도 할 거야. 자, 이거 무슨 그림이에요?
나비요.
여기는요?
물고기요.
여기는요?
자동차.
여기는?
나비.
이거는?
우메 같은데.
이거는 뭐예요, 그럼?
응, 택배 같은데.
그래? 이거는 뭘까?
응, 자동차.
아, 그래, 알겠어.
응, 응,
잘 안 보였어? 근데 저거 0.8부터 잘 안 보이네.
응.
물고기 계속 자동차라 그러더라. 물고기래.
자동, 응?
어디가 안 보여? 어디가? 지금 여기가 안 보여? 여기가 안 보여?
응, 여기.
여기가?
응.
그렇구나.
이런 게 다 유전이에요.
아,
아빠,
그리고 왼쪽이 조금 더 심한데 왼쪽은 시력이 안 나와요. 안경도 쓰고 난시를 다 집어넣어도요. 그래서 얘 진짜 난시가 어느 정도인지 원시 정도인지 확인해 봐야 되거든요.
아빠 양말에도 자꾸 벗겨져. 응?
네.
약 넣으면 하루 정도 불편하고 애가 잘 먹고 울어요. 그래서 아무 때나 그 다음날 편한 날 와서요.
응.
네.
하루 이틀 급하진 않아요. 4살이면 조금 더 있다 해도 됩니다. 그래서 눈에 시력 잘 글씨 가르쳐 보고요. 여기 봐라. 시력을 한글로 좀 숫자를 가르치세요.
아,
그게 정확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저기 가능한 한 4, 5살 사이, 5살쯤엔 꼭 받아야 돼요. 6살이면 6살 전에 시력이 1.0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그때 가서 받으면 늦을 수 있어요.
네, 그럼 5살쯤이네요.
예, 꼭 약 넣고 검사 받고요. 눈썹 닦는 건 기다리고 알레르기는 증상이 있을 때 약 먹고 저기 넣으세요.
네.
잘 가라. 애가 괜찮으면 다 큰 거 같으면 바로 데려와도 돼요, 엄마.
아, 네, 알겠습니다.
잘 가라, 꼬마야. 아가, 잘 가. 빠이빠이.
안녕하세요. <laughs> 예설이가 오늘 원래 이 눈에다가 약을 놓고 하는 시력 그거를 이제 검사를 해야 되는데, 예설이가 어려서 숫자를 몰라서 아직 검사를 한 반년? 반년에서 1년 정도 그 사이에 다시 와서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확실히 난시는 있다고 하네요. 아하, 참.
아빠, 나 지금 이빨 빠지면 진짜 아파.
예설아, 여기가 안 보여?
응.
여기가 안 보여?
응. 여기 안 보여.
거기가 안 보여?
응.
일단은 우리 엄마한테 가서 얘기해주자. 알겠지?
응.
응. 엄마 걱정 많이 하겠다.
아빠 계속. 응.
아이스크림 산다며.
예설아. 예설아. 너 싫은 거. 예설아.
아이스크림 사러 온다면서 김밥이랑 군것질 샀네.
이거는 밥이 이거랑 이거랑은 괜찮아.